임영웅, 서가대, 인기상 압도적 1위, 2위 김호중, 3위 BTS 진. 가수 임영웅이 서울가요대상 1차 투표에 이어 2차 투표에서도 인기상과 본상 1위를 이어가고 있다. 2022년 가요계를 총결산하는 제32회 서울가요대상 시상식이 오는 1월 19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KSPO 돔, 옛 체조경기장에서 열린다. 국내에서는 케이블 채널 KBS 조이를 통해 TV로 생중계되며, LG U+의 아이돌 전문 플랫폼 아이돌플러스를 통해 한국을 비롯한 대만, 브라질, 칠레, 태국, 필리핀으로 온라인 생중계된다. 또한 일본의 음악 공연 전문 동영상 플랫폼 마호캐스트에서 일본 내 온라인 생중계하고, 소니 계열 일본의 케이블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서울가요대상을 관람할 수 있다. 지난해에 이어 말레이시아 팬들도 현지 온라인 플랫폼 EP를 통해 무대 공연과 레드카펫 현장을 함께할 수 있게 됐다. 최근 중국 내 한한령, 한류 제한령 해제 분위기가 무르익은 가운데 중국 쪽 방송도 타진 중이다. 서울가요대상은 본상, 신인상, 인기상, 한류특별상, 발라드상, 트로트상, R&B 힙합상, OST상 등 주요 부문 수상자를 팬들의 모바일 투표 결과 30%를 반영해 선정한다. 특히 인기상은 국내 투표 100%, 한류대상은 해외 투표로 100% 가려 매년 시상식마다 비상한 관심을 모았다. 현재 진행 중인 서울가요대상의 2차 모바일 총 투표수는 지난 1일 오후 5시 10분 기준 449만 표를 돌파했다. 국내 팬을 대상으로 하는 인기상 부문에서는 임영웅이 18만 8,287표, 55.27%로 과반수 이상의 득표로 1위를 달리고 있다. 그 뒤를 김호중, 33.41%, 과 방탄소년단의 진, 2.45%, 2위, 3위로 추격 중이다. 임영웅, 2022년 마무리도 1위, 트롯픽. 가수 임영웅이 2022년 마무리를 1위를 했다. 2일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롯픽에 따르면 임영웅은 2022년 12월 4주차 위클리 투표 남성 가수 부문에서 98만 6,200포인트를 획득해 1위를 차지했다.
이로써 임영웅은 12월 월간은 물론 2022년 한 해 동안 해당 부문에서 정상을 놓치지 않았다. 임영웅은 오는 2023년 2월 11일과 12일 양일간 돌비시어터에서 콘서트 I am Hero in Los Angeles, I'm Hero in Los Angeles를 개최한다. 임영웅, 팬앤스타 솔로 랭킹 11주 연속 1위. 가수 임영웅이 팬앤스타 솔로 랭킹 11주 연속 1위에 오르며 기록 행진을 이어갔다. 임영웅은 12월 5주차 팬앤스타 솔로 랭킹에서 2631만 2560표를 얻어 1위를 차지했다. 임영웅은 팬앤스타에서 트로트 랭킹이 없어지고 솔로 랭킹으로 들어간 첫 주인 10월 3주차부터 11주 연속 1위를 지켰다. 임영웅은 앞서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81주 연속 1위를 차지한 바 있어 새로운 기록에 대한 기대를 모은다. 팬앤스타 솔로 랭킹은 10주 연속 1위 시 홍대 N스퀘어 한 달 5개 광고 특전이 주어진다. 또 30주 연속 1위 시 홍대역벽 랩핑 광고 대형 2주간, 50주 연속 1위 시 잠실 롯데월드몰 샹들리에 1주간 광고, 70주 연속 1위 시 홍콩 26W LED 광고 1주와 프랑스 파리 CITADIUM 1일 광고, 100주 연속 1위 시 고양 스타필드 미디어타워 앰퍼샌드 파노라마 스크린에 2주 동안 광고가 진행된다.